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에이엠아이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Fucking crazy. 앉혀놓고 하는 거는 나쁜 사업가고 나쁜 선배야. 우리는 컷! 완전 별로예요. 이게 뭡니까 대체? 에?
싹 다 갈아엎죠.
싹 다요.
네.
그래도 삼 일을 밤을 샜는데 그건 아니죠. 제정신이죠?
네, 정신입니다. 피부 탈 거 싹 다 갈아엎고 백지부터 시작해야죠. 이래서 유튜브 대박 나겠습니까?
하... 처음부터 싹 다요.
싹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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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에이엠아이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반얀트리 반트 할로윈 파티 현장에 왔습니다. 반얀트리 편, 반얀트리 편, 반얀트리 편 싹 다 갈아엎고 지금 시작합니다. 보시죠. 자, 잠깐요. 반얀트리, 줄여서 반트라고 하죠. 워커힐과 반얀트리, 하얏트, 뭐 콘래드 이런 외국 호텔 브랜드는 글로벌 직영점들이 전 세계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한국의 장충동에는 반야트리가 있습니다. 저기는 의아한 게 파티 연회장이 아니에요. 일 층은 어, dining room이나 레스토랑이라고 해갖고는 어떤 coworking도 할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수영장이 보이는 테라스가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위 층은 돌잔치나 뭐 기타 등등 가족 행사를 할 수 있는 다양한 dining room이죠. 근데 저기서 클럽 파티를 한다고 해갖고 제가 처음에는 되게 의아해했습니다. 파티든 어디든 집중해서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이고 어떻게 내가 치고 나갈 것인지 저렇게 보드판 앞에서 ideation하고 framing하고 가지 않으면 어리둥절이죠. 사업가가 파티에 임하는 자세는, 반야트리는 스파가 유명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반얀트리 스파가 매우 유명합니다. 사업으로 지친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다면 반얀트리 스파를 추천합니다. 자, 할로윈 여러분들 할로윈 뭐야? 할로윈 할로윈 뭐야? What the 할로윈. What the 할로윈. 컷! What the 할로윈. What the 할로윈. 할로윈 뭡니까?
할로윈은
컷! 싹 다 갈아엎죠. What the 할로윈. 한국의 할로윈이라고 하면은 이제 너무 놀고 그다음에 좀 남녀 만나고 또 이제 이렇게 일타를 하는 걸로 이렇게 변모했는데,
할로윈은 성인들의 축제라고 하죠.
성인들의 축제? 근데 이십 대들은 이거를 원하나 삼십부터 오십 대는 이걸 원할까? 이걸 원할까? 이들을 위한 없어! 파티가. 우리는 이거를 기획해서 reverse 제안한다. Reverse 제안한다.
노는 게 노는 게 아니죠. 내가 숨만 쉬어도 월세 나가죠. 사무실 월세 나가고 유지비용 나가고 인건비 나가고 기타 부수비용이 나가는데, 대한민국 사업가는 놀 때 파티, 어떤 셀럽의 현장, 파티에 가서도 노는 게 노는 게 아니다. What the 할로윈. Fucking crazy! 앉혀놓고 하는 거는 나쁜 사업가고 나쁜 선배야. 우리는 아메리칸처럼 찍어보고 행하고 같이 호흡하는 거야. Fucking crazy. Fuck! Fuck! Crazy! Crazy! 뭡니까? 미쳐야 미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쳐야 미친다. 저만의 수많은 컨설팅을 하면서 제 자신의 worship을 주고 제가 텐션을 up시키기 위해서 fucking crazy! Fucking crazy! 아, 정말 crazy 하지 않아요? Fucking crazy! 외국 팝 아트 가수들, 뭐 마이클 잭슨이나 니요나 비욘세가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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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많이 합니다. 우리 사업가들한테도 이런 에너지를 뿜을 수 있는 추임새가 필요한 거죠. Fucking crazy, fucking crazy. Roger that. 내 자신한테 파이팅을 줘야 되는 거죠. What the 할로윈. Tunnel vision. 정말 집중하고 몰입하고, 사업가는 매 섹터별로 매 시간 몰입하지 않으면 사업가의 하루와 사업가의 수명은 끝장난다는 거죠. 잘못된 것이 무엇이냐? 그 자리가 어떠한 색깔과 어떤 자리인지도 모르고 그냥 끌려다니는 거예요. 선배들한테, 영향력이 있는 카르텔이 있는 집단들한테 그냥 끌려가서 내가 누군지 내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터널 비전, 터널 비전.
터널 비전, 터널 비전.
업무도 집중해서 매 시간 섹터별로 confirm하고 집중하고 빨리빨리 해야겠죠. 파티든 어디든 집중해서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이고 어떻게 내가 치고 나갈 것인지 저렇게 보드판 앞에서 ideation하고 framing하고 가지 않으면 어리둥절이죠. 사업가가 파티에 임하는 자세는 가서 마시고 유흥하고 즐기고 헤프게 보내는 게 아니라 내가 노출된 환경을 쭉 관찰한 다음에 reverse 역제안할 수 있는 것들의 차트를 만들고 목록을 만들고 실행을 옮겨보라는 거죠. 사업가는 사무실 밖에 나가서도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사업이 끝난 게 아니죠. 사업은 잘 때까지입니다. 터널 비전. 터널 비전.
What the 할로윈. 그러면 우리는 사업가로서 이 할로윈을 어떻게 응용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활용해갖고 십일월, 십이월 매출을 칠 수 있을까? 우리는 십이월에는 크리스마스 파티가 있고 십일월에는 한국에 뭐가 있지? 빼빼로데이가 있는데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이 시즌별로 사, 사분기, 사 쿼터 연말 파티라고 칭하는데 우리 사업가들은 그거를 어떻게 리버스 역제안해갖고 기업들을 끌고 와서 가장 꽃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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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야! 잠깐만요. <laughs> 논란의 중심에 왔습니다. 전날 너무 급했습니다. 빨리 와달라는 전화도 있고 또 이제 그냥 우르르 끌고 가면은 남는 게 없고 의미가 없기 때문에 설명을 막 한 거죠. 막. 이 모든 것들의 작업이 사업의 꽃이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사업의 꽃이다. <laughs> 사업은 말이죠. <laughs> 사업에 몰입해서 꽂혀야 꽃이 됩니다. 오케이? 사업에 오 년이 몰입해서 꽂혀야 꽃이 됩니다. What the 할로윈. 이 파티 뒷단, 백단, back-end에는 분명히 기획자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한번 안 해보셨나요? 저희가 카페를 가든 술집을 가든 음식점을 가든 프랜차이즈 어느 곳을 가든 우리가 노출된 환경에 위에서 뒤에서 조종을 하는, 기획을 하는 기획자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들은 돈을 벌겠죠. 왜냐? 그 심리를 너무 잘 아는 거야. 그래서 저런 많은 파티나 어떤 좋은 hot place 현장에 노출되어 있을 때 일 인칭 시점으로 그냥 찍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노출하는 게 아니라 back-end, 뒤에서 다시 살펴보는 거죠. 사람들이 이런 요소를 좋아하고 이런 거에 열광하고 이렇게 흘러가고 timetable별로 거치기간 동안 사람들이 이렇게 쭉 가는구나. 어떻게 하면은 주류 추가 매출 수익이 나며 이 공간은 어떻게 기획을 했고 어떻게 이벤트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어떻게 진행되는구나, 이런 점들을 포인트 전략화해서 내 것으로 만들다 보면은 사업의 다각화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터널비전, 터널비전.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사업가입니다. 사업가라고 하면은 칠십이 시간 동안 혹은 뭐 이십사 시간 동안 혹은 여섯 시간, 네 시간 동안 보고 듣고 행하고 체험했다고 하면은 내가 노출된 환경에 유니콘 기업에게 역제안, 리버스, 거꾸로, 예, 역행, 역행, 예. 일 차원적인 것만 보고 느끼고 체험하지 마시고 이 모든 것들을 취합한 다음에 내 것으로 만들어야죠. 내 것으로 만들어서 다시 창조경제.
What the 할로윈. 지금까지 사업가 모임의 영상들, 사업가 모임 사진들이 쫙 있는데 쭉쭉 한번 비춰보시겠어요? 너무 화려하죠? 이 모든 자료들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파티에 현장에 왔거나 파티가 끝난 후에 현실 세계로 돌아가면 아, 나의 처지와 신세는 너무나 한탄스러운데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성공한 사업가들, 그리고 다음 부자들, 아, 과연 그들만의 리그인가? 나한테는 왜 기회가 안 오지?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거예요. 절대 기죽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력만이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을 책임집니다. 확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급진데 좋은데 와서 사계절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하니까 각 호텔별로 즐겁고 재밌는 라이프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오케이, fucking crazy. Roger, 데헷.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약 한 달 전이죠. 나름 좋은 학교 다니고 열심히 살았다라는 자부심이 있었는데 사업을 하겠다고 나오자마자 너 같은 X가 무슨 사업을 하냐, 꺼져라 라는 말 듣고 다시 한번 인생에 대한 불을 지피우게 됐죠.
근데 갑자기 제이미가 꺼지라고 하진 않잖아요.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분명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는 할 수 있다고 해보자고 그랬는데 열두 시 넘으니까 이제 주변 셉셉이들은 꺼지라고, 하루가 바뀌니까 사람이 변한 것 같았습니다.
음... 안녕 셉셉이들! 안녕 셉셉이들! 이천이십 년 방구석 셉셉이들 반가워.